많이 액땜을 하고 덕을 많이 쌓고 깎고 살았어요. 그리고 내 가족들을 고생시키지 않을 수 있어서 행복해요. 따뜻한 사람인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혜빈궁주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자, 오늘 제가 한 남성의 사주를 준비를 했고요.
네.
이 남성의 사주를 불러드리면 선생님이 손님 점사 봐주듯이 느껴지는 거 그대로 말씀을 해주시면 되고, 어, 한번 지금 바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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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
왜요?
너무 어깨가 무거워요, 이 사람.
어깨가 무겁다고요?
네.
음.
너무 짊어지고 있는 게 많은 사람이에요.
아, 그래요?
네. 내가 가장이에요.
음,
가장이야. 너무 버겁지만 내려놓을 수 없어요.
음, 지금 상황 자체가?
내려놓을 수 없어요.
음,
이 사람은 타고나기를 내가 가장이어야 되고 책임감 강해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거를 본인이 안고 가시는 분이고 이 집안 자체적으로도 좀 이분은 완전 진짜 근데 완전 신가물인데?
음, 음, 음. 아, 그래요?
네. 이 사람은 어, 눈이 제 저는 이 사람 딱 생각했을 때 이 사람 눈밖에 안 보이거든요.
음, 음. 눈이 보여요?
네, 이렇게 눈이 보이는데 눈이 예사롭지가 않아요.
그래요?
눈이 되게 매서운 눈이에요. 예리한 눈이라 그래야 되나?
네,
그리고 이 사람은 우리 쪽 일을 할 것 같은데? 뭐 무당이 아니라 우리 쪽이라면은 무슨 뭐 있잖아요.
네.
무당도 있고 뭐 사물놀이 하시는 분들도 있고 판소리 하시는 분들도 있고
음. 어, 그쵸, 그쵸. 굿할 때 그런 분들 많이 오잖아요.
네.
네,
<laughs> 그런 식으로 좀 우리 쪽 계열 쪽에 있는 사람으로 보여요.
네. 음,
그리고 이 집은 신의 줄력이 있는 집안이에요.
어, 그래요?
네, 신의 줄력으로 인해 가지고 좋게 풀렸으면 좋았을 텐데 아마 계속 좋았진 않았을 거예요.
음, 음,
아마 계속 나빴을 거예요.
음.
안 좋았을 거예요.
힘들었다라는 거예요.
네, 이 집안은 누가 이렇게 모셔도 모셨던 사람이 있는데 근데 이거를 완전히 막 팍 엎은 건 아닌데 자연스럽게 이렇게 없어진 걸로 보여요.
음.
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싹 치워버린 걸로 보이거든요.
아, 네네.
그로 인해서 노하셨어요. 그래서 이 집안은 조상의 벌전, 신의 벌전이 있는 집안이에요.
음,
그래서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.
그래요?
네.
음,
그나마 많이 힘들었는데 이 남자분이 많이 액땜을 하고 많이 덕을 많이 쌓고 깎고 살았어요.
음,
그래서 이 분이 정말 많이 힘들었다.
음,
그렇게 말이 나와요.
음,
그래서 지금은 모르겠어요. 지금은 돈이 보이는 거 보니까 그래도 좀 돈을 벌고 있는 사람인가 봐요.
음, 음. 아, 그래. 지금은 좀 힘든 게 나아졌어요?
돈이 보이잖아.
오,
이 사람한테서 돈이 보여요.
네네.
네, 생각지도 않게 좋은 기회를 잡은 것 같아요.
네.
그 기회로 인해서 돈을 좀 벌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
근데 이 사람 내년에 조심해야 돼요.
왜요?
이 사람이 돈이 들어오니까 나쁜 기운도 들어와요. 뭔가 사기,
아, 주변 사람들한테?
뭐 사기가 들어와요.
그래요?
네.
아, 돈을 버니까?
네. 이 돈을 보고선 누가 덤벼들어요.
그래요?
네. 그래서 내년에 자꾸 아, 사기 조심해라. 우리 할머니가 그래요.
음, 음,
아가 사기 조심해라. 그걸로 인해 가지고 이 사람이 멘탈이 무너져.
아이고.
멘탈이 무너져가지고 물론 다시 그 해에는 좀 힘들다 다시 올라가긴 해요.
음, 음,
다시 또 이제 정신을 차려요, 이 사람이.
음,
내가 이러면 안 되지. 내가 가장인데. 이 사람 진짜 가장인가 보다. 결혼을 안 한 것 같은데.
음,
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다시 우뚝 서긴 하지만 그래도 그 사기로 인해서 흔들, 흔들거리는 게 피해갈 수 있으면 피해가는 게 좋잖아요.
음. 아, 당연하죠.
응, 그래서 조금 그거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지금은 행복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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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, 행복해. 그냥 이 사람은 마냥 그냥 행복하대요.
음,
내가 가장으로서 내가 내 가족들을 보살필 수 있어서 행복하대요.
음. 그게 정말 뿌듯함을 많이 느끼고 있나 봐요.
네.
음,
근데 이 사람 말하는데 자꾸 이 사람이 자꾸 오버랩이 되면서 <laughs> 자꾸 눈물이 나올 것 같아요.
음, 음. 어, 그래요? 그 슬픈 감정이 느껴진다라는 거예요?
네. 그냥 내 고생이 헛되지 않았다라고 자꾸 말을 해요.
음, 음,
내 고생이 헛되지 않았고 진짜 많이 노력했다.
음,
나 진짜 많이 노력했다.
음,
그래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.
음,
그리고 가족들을 너무 사랑해.
음,
자기가 잘 된 게 내가 좋은 게 아니라 내 가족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어서 내 가족들을 고생시키지 않을 수 있어서 행복해요.
음, 음, 음.
그래가지고 네, 참 따뜻한 사람인 것 같아요.
어, 이 사람한테 뭐 선생님 앞에 있다라고 생각했을 때 어떤 말을 가장 해주고 싶으세요?
어, 자신을 좀 이제는 돌보세요.
음,
좀 이제는 가족도 사랑하지만 본인도 사랑했으면 좋겠고 이제는 본인을 좀 아끼셨으면 좋겠어요. 애쓰셨잖아요, 그동안.
음.
그렇게 말씀해드리고 싶어요.